할렐루야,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신명기 21장에는 살인이 일어났는데 범인을 알 수 없는 경우 그에 대한 그 규례를 소개하고 있어요. 오늘은 그 가운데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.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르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. 아멘. 그 21장 1절에서 이 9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하는 약속의 땅에서의 그 세부 규례 가운데 미결살인 그 사건에 대한 말씀이에요. 이 범인 불명의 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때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마을이 그 사건을 책임지게 했습니다. 이것은 도덕적, 사회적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공동체가 책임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뜻이에요. 마을의 장로들이 속죄를 드릴 때 멍에를 매지 않은 암송아지를 제물로 사용했어요. 멍에를 매지 않았다 하는 것은 순수함을 보존하고 있는 흠없는 제물만이 부정을 제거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거죠. 이것은 우리를 대신해 대속의 제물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죠. 구약의 동물 제사가 일시적으로 죄사함을 받게 할 수는 있어도 영원히 그 죄를 없앨 수는 없었죠. 그러나 흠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매여 있던 그 죄의 멍에를 단번에 영원히 깨뜨려 주셨습니다. 이 4절을 살펴보면 이 속죄의 장소가 언급되어 두 가지 조건이 요구되었는데, 첫 번째는 물이 항상 흘러야 하고, 두 번째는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여야 했어요.
이 물이 흐른다 하는 것은 모든 죄를 단번에 씻으셨다 하는 의미이고, 또 이 갈지도 또 씨를 뿌리지도 않은 골짜기라 하는 것은 황무지를 얘기하는 거죠. 제물의 피가 다시 밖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하겠다는 거예요. 파종이 가능한 곳에서 제물을 잡으면 쟁기질을 할 때 그 피가 다시 드러날 수 있죠. 그래서 파종할 수 없는 곳에서 제물을 잡도록 한 것입니다. 이는 죄를 상징하는 그 피가 영원히 묻혀서 다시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는 의미죠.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 죄를 영원히 사해 주시겠다 하는 뜻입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이 대속의 은혜를 생각하며 악을 멀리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또한 이 도덕적 사회적 타락에 대해 공동체적 우리 책임의식을 갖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이 한 날 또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의 그 대속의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악을 멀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, 또한 이 땅의 그 도덕적 사회적 그 아픔과 타락을 보면서 우리가 나라를 위해 민족을 위해 중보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